앨범이 많은 걸 내가 보라고 그래. 그 봤더니 그건 80 갖고 와가지고 그 처음으로 고향에 가가지고 고향에 탄생한 곳 뭐 돌아보고, 그리고 거기에 지관스님 그 성적을 남기는 큰 돌에 그 내력을 쓴 비석을 갖다가 세우고, 그리고 그 부항시나 지방 사람들에게 큰 환영을 받고, 그리고 왔다가 하는 게 화보로 만들어진 것이 있더라고. 그리고 그때 비로소 고향 갔다 온 줄을 알았는데, 유명한 중국의 육조 혜능스님이 제자들을 모두 모아가지고 이제 내가 갈 때가 됐을 텐데 지금 고향인 신주에 돌아가셔서, 그래서 그 지방 일간전쟁이나 지방 사람들에게 좋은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거는 거기서 이제 돌아갔고, 지관스님도 때가 된다, 고향에 그래 오랜만에 갔다 왔다고 해서 내가 말 없는 가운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러다가 그게 얼마 오래 가지 않아서 그만 병이 나가지고.
스님께서 가신 것에 대해서는 참으로 우리 상좌들뿐만 아니라 온 종도들의 큰 아픔이죠. 더 계셨더라면은 좋은 일 많이 하셨을 텐데 미리 가신 게 아쉽죠.
남의 신세 지는 걸 엄청 싫어하시고, 남의 신세를 지면 어떻게든 갚아야 된다, 이거라. 갚아야 되고, 만약에 금생에 못 갚으면 다음 생에 와서 갚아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든 장례식 같은 것도 간소하게 하라고.
건강이 좋지 않던 무렵 미리 유훈까지 써놓으셨던 스님. 다비식은 간소하게 치르고 상여와 화장 때에 장엄을 일체 하지 말라. 다비장까지 참여한 조객들에겐 점심을 대접하라. 마지막까지도 대중들을 배려하셨던 스님. 문도들에겐 화합과 수행을 강조하며 가산불교 대사림에 대한 당부의 말도 잊지 않으셨다.
금생에 다 못하면 내생이라도 다시 와서 가산불교 대사림을 완성하겠다고 하셨던 지관스님. 혼탁한 사회 속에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중생들을 위해서라도 부디 다시금 돌아와 큰 뜻을 펼쳐주시길 기다리고 또 기다린다. 사부대중의 간절한 바람이 전해져서일까. 부도탑 제막식이 있던 날 하늘엔 햇무리가 가득했다.
어떤 일 하나하나를 하실 때 그냥 한 것이 아니고 정성을 다해서 그 일을 마무리 짓는 것. 밤 새벽 2시에 일어나서 그 더러운 화장실을 깨끗하게 청소해서 대중들이 맑은 화장실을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거기서 나는 깊이 지관 큰 스님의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평생토록 존경하는 마음이 사무치도록 하고, 지금도 이런 분이 더 계셨다 하면은 불교계에 이익이 됐을 거고 사회에 이익이 됐을 건데 너무나 일찍 가셨구나. 한참 꽃펴가지고 정말로 한국 불교에 이익을 줄 수 있고 세계 불교에 이익을 줄 수 있을 때 돌아가셨어. 열반하셨어. 그게 마음이 아파.
내가 무슨 공부를 하다가 또 경전을 보다가 의심되는 부분이 있을 때 좀 물을 분이 안 계신다. 그럴 때 은사 스님 생각이 나고, 또 좋은 일이 있을 때 은사 스님한테 가서 고하면 은사 스님이 같이 기뻐해 주시거든. 그런 분이 안 계신다고 하는 거. 그래서 저는 은사 스님 전화를 한 3년 동안 지우지를 않았습니다. 전화번호를. 걸면은 받으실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그래서 아마 은사 스님을 내가 짝사랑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과거생에 복이 있었으니까 그런 훌륭한 큰 스님을 만났죠. 그건 참, 그거 하나만 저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어디 가서 네 누상자냐 하면 난 지관스님 상자다. 그러면 너무 대조적이죠. 지관스님 상자로서는 너무 대조적입니다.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그 스님을 스승으로 모신 것만 해도 참 많은 다급생이 닦은 복으로서 만나신 그런 훌륭한 어르신이죠.
사람으로 태어나기 어렵고 사람으로 태어나 불법을 만나기 어렵다 했다. 허나 사람 몸 받고 불법을 만나서 좋은 스승까지 만났으니 이보다 더한 복이 또 있을까? 스승은 떠나도 그 가르침은 남듯 지관 스님의 가르침은 책으로, 법문으로, 제도로서 우리 곁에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스님은 계율에 밝으시고 이제 제자들을 강의를 많이 하시면 경전에도 밝으시고 당신도 강의하시기 전에 출가해서는 이제 울릉도에서도 참선을 하시고 나오셔가지고 6.25 때까지도 참선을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경에 대해서도 경은 선정을 닦는 기본이니까 그런 이제 선정에도 밝으시고 그리고 논리적으로도 밝으셔서 당신이 그런 논리를 세우고 그렇게 해오셨던 것을 생각을 해서 이제 일반적으로 스님은 행정가라고만 그러니까 총장을 하시고 또 이제 총무원장을 하시고 이제 동국대 총장을 하시고 그랬으니까 그렇게 기억되기보다는 이제 계정의 사막을 원만히 다 수행하신 그런 큰 스님으로 기억됐으면 좋겠다.
이 인자함 속에서 훨씬 더 원숙하고 폭넓은 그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해주신 데 대해서 지금도 아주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런 모습이 지관 스님이 이제 보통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냥 학승 정도가 아니라 모든 불자로서의 기본적인 것은 물론이고 그것을 아주 두루 갖춘 그런 고승 대덕의 면모를 단지 이제 주로 가르침을 통해서 보이신 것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한마디로 열심히 잘 살다가 가셨어. 뭐 여러 말 할 게 없어. <laughs> 불이본소. 원래 출가해서 부처님 지뢰가 돼서 수행생활 하던 그 첫 뜻을 잊지 마시고 속히 사바세계 다시 돌아와서 널리 많은 중생을 제도하여 지다. 어디서 그걸 일을 하는지 우리 무딘 눈으로 잘 모르지만은 이제 지관스님도 아까 얘기처럼 본래 출가의 부처님 제자가 돼서 수행하던 그 뜻을 잊지 마시고 다시 사바세계에 돌아오셔서 그래서 불교 발전시키고 인물 양성하는 일을 해줬으면 바람입니다. <laughs>